애플의 주가 상승세가 끝간데 모르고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가 상승을 바탕으로 시가총액이 1조 2천억 달러에 달해 올 8월 라이벌 업체인 마이크로소프트, MS에게 잠시 내줬던 글로벌 시총 1위 자리를 다시 되찾았는데요. 이것은 한국의 최대 기업인 삼성전자의 4배에 달하는 규모이고 코스피 전체의 시가총액을 추월한 거라 관심을 끄는 사안이 된 거죠. 애플의 시가총액은 한국 유가증권 시장 전체의 시가총액을 넘어서서 한국인들을 머쓱하게 만든 거라 오늘 특별히 다뤄보는 시간을 갖기로 합니다. 12월 2일 영국 언론 파이낸셜 타임스, FT에 따르면 애플의 시가총액은 지난 1일을 기준으로 1조 1874억 달러로 집계됐죠. 당일의 원 달러 환율 1183원 10전으로 환산하면 원화로 무려 1404조 8천억 원에 이릅니다. 같은 날 종가 기준으로 코스피의 유가증권 시가총액 1404조 9천억 원에 불과 1천억 원 모자라는 액수죠. 삼성전자의 334조 8천억 원보다 4배나 큰 규모이고요. 파이낸셜 타임즈는 올 들어 애플 주가가 69.2%가 올랐다는 점을 내세우며 애플의 시가총액 규모가 엑슨모빌, 쉐브론 등 글로벌 에너지 기업을 비롯한 미국 S&P 500 에너지 부문 주식 가치 전부를 합한 금액보다 크다고 보도했습니다. 애플은 올 8월과 9월 두 달 동안 마이크로소프트, MS에게 내줬던 글로벌 시가총액 1위 자리를 10월 들어서 다시 되찾았는데요. MS 시가총액은 1조 1,500억 달러, 약 1,360조 5천억 원, 주. MS의 주가 역시 올해 49.7%나 올랐지만 애플의 상승세에는 미치지 못한 겁니다. 애플 주식의 주당 가격은 151.38달러이며 이런 태세라면 당분간 전세계 시총 1위 기업의 위상을 지키는 데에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하지만 워낙 부침이 있는 시장 환경에서 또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는 모르는 일이긴 하죠. 말이 나온 김에 애플과 MS의 경쟁 이력을 잠깐 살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두 라이벌 기업은 공교롭게도 설립자의 나이가 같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MS의 창업자인 빌 게이츠와 애플을 세운 고 스티브 잡스 모두 1955년생으로 동갑내기인데요. 두 기업은 1970년대 중반에 설립된 이후 IT 업계에서 줄곧 경쟁해왔죠. 2000년대까지는 윈도우를 앞세운 MS가 단연 5위를 지켰습니다. 그러다가 2010년대 들어서 아이폰과 아이팟 등을 내놓은 애플이 IT 시장을 석권하면서 역전이 이루어졌는데요. 애플은 2010년 5월부터 2018년 12월까지 세계 시가총액 1위 자리를 지켜왔죠. 그러다가 잠시 MS에게 내준 1위 자리를 다시 찾게 된 건데 그 요인은 서비스 부문과 웨어러블 기기의 약진이라는 게 대체적인 분석입니다. 애플이 발표한 올 3분기 실적을 보면 아이폰 매출이 전년 대비 마이너스 9.2%로 큰 폭으로 줄었지만 이것을 서비스 부문의 매출 증대로 메우고도 남았습니다.
애플뮤직이나 애플페이, 앱스토어 등 서비스 매출액이 18% 이상 성장했죠. 이것은 분기 기준 역대 최대치라고 알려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적하듯이 이미 애플은 스마트폰을 만드는 제조업체가 아니라 플랫폼 서비스 업체로 바뀌었고 향후에도 더욱 성장하리라는 게 시장의 대체적인 예상이고요. 그리고 웨어러블 매출 역시 무려 54.5%가 증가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의 당초 예상은 애플이 미중 무역전쟁과 아이폰 판매 둔화 등을 겪으며 주가가 하락한다는 거였는데 웨어러블 기기의 판매 호조가 큰 폭으로 이루어지면서 주가가 오히려 오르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 거죠. 또 하나 언급할 만한 점은 애플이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넘긴 세 기업 중 하나라는 겁니다. 애플은 작년 8월에 1조 달러를 돌파했고 아마존이 작년 9월에 그리고 MS가 올 4월에 각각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돌파했죠. 이 가운데 아마존은 배송 서비스 투자 확대와 미중 무역 분쟁 영향으로 실적이 악화되면서 지난 2분기께부터 시가총액 1위 경쟁에서 멀어졌고요. 아마존의 올 3분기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30% 줄었습니다. 미국의 주요 IT 기업 중에서는 구글의 시가총액이 아마존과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 애플을 둘러싼 또 하나의 관심사는 애플이 과연 사우디아라비아 국영 석유회사 아람코의 도전을 뿌리칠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아람코는 다음 주에 기업 공개, IPO, Initial Public Offering I에 나서는데요. 주요 투자은행들은 아람코의 기업 가치를 많게는 1조 8천억 달러, 적게는 1조 2천억 달러로 잡고 있죠. 아람코의 등장이 글로벌 시장에서 애플의 시총 1위 자리를 다투게 되는 장면을 연출할지 역시 관심 사안입니다. 아람코의 IPO 흥행이 부진하고 애플 주가가 더 오른다면 아람코의 세계 1위 도전은 어려울 수 있다는 게 월가의 진단이기도 한데 어떻든 지켜볼 만한 일이 생기는 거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플의 시가총액이 코스피 상장사 전체의 시가총액을 넘어섰다는 건 정말 눈길이 가지 않을 수 없는 사안이죠. 미국 기업 하나가 한국의 대표 기업들을 모두 합한 것보다 덩치가 더 커진 굴욕적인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올해 코스피가 연초 대비 2.52% 상승에 그치는 동안 애플의 주가가 무려 70% 가까이 급등한 결과인데요. 한 기업의 주가라는 게 결국은 실적을 반영하는 것인 만큼 코스피 입장에서는 씁씁한 일이 아닐 수 없네요. 매출도 매출이지만 영업이익률에 있어서 올 3분기 애플은 21.5%를 기록해 상당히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특유의 고가 정책과 소비자의 높은 구매 충성도가 뒷받침되고 있다는 분석이 당연히 뒤따르고 있고요. 이것과 비교한다면 코스피의 영업이익률은 5.5%에 불과해 시사하는 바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죠. 애플 실적이 고공행진하는 바탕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는 바대로 단순 고객이라기보다는 매니아라고 불려지는 열혈 충성 고객이 있습니다. 기업으로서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구도를 실현하고 있는 건데 전 세계에서 10억 대가 넘게 팔린 아이폰의 사용자들이 애플의 잠재적 서비스 고객들인 거죠.
새로운 제품 하나를 내놓을 때마다 이런 어마어마한 수의 충성도 높은 고객이 애플의 매출을 끌어올리는 바탕인 겁니다. 애플로 인해 굴욕적인 상황을 맞이한 코스피 입장에서는 글로벌 시장에서 떠도는 얘기 애플이 하면 유행이 된다는 말을 곰곰 따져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아닌 게 아니라 2014년 애플워치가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시계도 아니고 스마트폰도 아닌 어중간한 기기라는 혹평을 받았지만 지금은 세계 스마트워치 시장을 선도하는 아이템이 됐습니다. 에어팟 역시 스마트폰의 이어폰 잭을 없앴다는 점에서 고객의 UX를 획기적으로 개선해 이제는 무선 이어폰 시장의 새로운 대세로 자리 잡았고요. 애플의 디자인 정책이나 마케팅 정책에 대해 섬세한 관찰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거듭 드는 건 이런 점 때문이죠. 매년 혁신을 선보이며 날마다 주가 신기록을 쓰는 애플의 이면을 들여다보는 깊고도 진지한 시선이 삼성전자를 위시한 여타의 한국 기업들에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총.